훈련 강도가 엄청나다고 악명 높은 부대. 군필자가 다들 힘들다 할 때 나 젓가락 부대야 라고 하면 인정하는 사단 세속오계 화랑부대 천하제일 화랑의 후예 제11기동사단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천하제일 화랑의 후예 대한민국 육군 제7기동군단 예하 제11기동사단 화랑부대는 1950년 8월 27일 제11보병사단으로 창설하였으며 2000년 1월 1일 제11 차량화 보병사단, 2004년 12월 1일 제11 기계화 보병사단, 2021년 1월 1일 제11기동사단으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상징 명칭은 화랑부대이며 경리구호는 화랑입니다. 시는 강원도 홍천군에 주둔하고 있습니다. 청색은 정의와 평화, 백색은 백의 민족, 11자는 11사단을, 방패 모양은 조국수호를 나타냅니다. 6.25 전쟁 중 1950년 8월 27일 경상북도 영천에서 창설되었습니다. 전선이 중부에 고정된 뒤에는 설악산, 향로봉 등 주로 동부전선에 배치되어서 전투를 벌였고 종전에는 화천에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전쟁 종료 후 1967년에는 육군사단 특성화 계획에 따라 육군의 3개 특화사단이 지정됐는데 11사단은 1968년 1월 23일부 상륙작전을 수행하는 상륙사단으로 전환되었었으나 다시 일반 보병사단으로 복귀를 한 기록이 있습니다. 1996년 9월 18일 북한 상어급 잠수함이 강원도 강릉시 강동면 안인진리 해안가에 좌초된 후 북한 인민무력부 정찰국 소속 특수부대원과 승조원 26명이 육지로 침투한 사건입니다. 지금은 해체된 노도부대와 함께 투입되어서 큰 전과를 올렸으나 이 과정에서 정말 안타깝게도 한 병사가 전사하였습니다. 2004년부 대한민국에서 다섯 번째 기계화 보병사단으로 개편되었고 해체된 제20 기계화 보병사단과 수도기계화 보병사단 다음으로 K21 보병전투장갑차를 전력화하였으며 기갑수색대대에는 K2 흑표전차를 전력화 중에 있습니다. 2016년 12월 1일부로 제11기동사단, 제8기동사단, 해체된 제26 기계화 보병사단이 제7기동군단으로 배속 변경되었으며 따라서 상급부대도 제1야전군이 아닌 제3야전군으로 변경됐고 이후 제1야전군과 제3야전군의 통합에 따라 지상작전사령부 직속 예하부대로 개편되었습니다. 또한 2019년 11월 29일 해체된 제20 기계화 보병사단과 통합하였습니다.
사단 직할대 제9기계화 보병여단, 제13기계화 보병여단, 제61 기계화 보병여단, 포병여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127 기계화 보병대대는 밀덕청년이 정말 존경하는 군인이 대대장으로 근무 중에 있습니다. 밀덕청년이 중2 때 정말 힘들고 스트레스가 머리 끝까지 있을 때 달래주고 리드해주시고 서류, 작전, 동원 등 모든 부분에서 잘 배웠던 기억이 납니다. 정말 군인 중에 군인분이 대대장으로 근무 중에 있으니 100% 강한 부대가 되어 있을 것이고 여단장님이 신뢰하는 대대, 부하로부터 신망이 두터운 대대가 되었을 것이라 확신하며 그분과 아직까지 연락하는 사이입니다. 서부전선을 수도기계화 보병사단, 제8기동사단, 제30기갑여단이 담당한다면 동부전선에는 11사단이 담당합니다. 작전 반경이 북쪽 최전방 부대까지 연결되며 훈련 강도가 너무 힘들어서 육지의 해병대라고 불릴 정도로 악명 높은 부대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한 간부가 11사단에서 특전사로 가게 되었는데 특전사는 단기간에 훈련이 힘들지만 11사단은 1년 내내 행군, 훈련 등이 많아서 계속 힘들다고 했습니다. 참고로 젓가락 부대라고 불리는 이유는 훈련 등으로 인해 너무 고생해서 젓가락처럼 빼빼 마른다고 해서 불렸다고 합니다. 기계화 보병사단 최초로 2011년 정찰대가 천리행군 실시, 오죽하면 포병도 진지공사하러 걸어갔다고 하니 더 이상 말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12년도에는 공병대대도 무박 100km 행군한 이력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여러 사건 사고도 많았지만 영상 제작하면서 확실하게 느낀 건 노도부대, 이기자부대, 오뚜기부대, 백두산부대, 백골부대 등 힘들다고 소문난 부대들처럼 엄청 힘든 부대인 것 같으며 숨겨진 빡센 부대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분이 대대장으로 있다 보니 애착이 많이 가는 부대 중 하나가 된 것 같습니다. 1950년 8월 27일 11보병사단, 2000년 1월 1일 제11 차량화 보병사단, 2004년 12월 1일 제11 기계화 보병사단, 2021년 1월 1일 제11 기동사단. 명칭은 조금씩 다르지만 세소국의 천하제일 화랑의 후예 제11사단 화랑부대를 전역한 장병 여러분들의 추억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